안녕하세요 여러분. 니콜 키드먼과 키스 어번이 십구 년 결혼 끝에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단순한 셀럽 소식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호주에서 부부 또는 커플이 별거나 이혼을 경험할 때 꼭 알아둬야 될 법률 정보와 실질적인 체크리스트를 오늘 영상에서 전문가 시선으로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호주 변호사 써니고요. 아, 구독하시면 호주와 한국 커뮤니티에 도움이 되는 신뢰 가능한 가족법 정보랑 실제 경험과 팁을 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별거와 이혼의 법적 차이는 과연 뭘까요? 호주에선 한쪽이 별거를 결심을 하고 실제 생활을 분리하면 법적으로 별거로 인정이 됩니다. 별거 날짜는 재산분할, 자녀 양육, 연금까지 법적 논의에서 아주 중요한 기준이에요. 이혼은 별도 신청 서류 절차가 필요하고요. 공식적인 혼인관계 해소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별거 이혼을 앞두고 챙겨야 될 체크리스트를 설명해 드릴게요. 재정 상담과 중재, 즉 조정하는 갈등을 최소화하는 그러한 과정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녀, 가족에게 상황을 설명할 때 구체적 계획 마련이 좀 필요하고요. 슈퍼애뉴에이션, 유언 등의 법적 서류 점검 필요합니다. 직장, 커뮤니티에 알릴 범위는 개인적 판단이 좀 필요한 사항이죠. 그리고 심리적, 사회적 준비와 회복에 대한 팁을 좀 드릴게요. 중장년층의 이혼, 요즘에 이제 silver splitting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러한 사례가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별 스타일을 갖다가 파악하시고 심리적 지원이 상당히 필요한 시기고요. 커뮤니티의 도움이 상당히 필요가 많이 합니다. 혼자 고립되지 않도록 가까운 지인과 상담하는 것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호주에서 가족법과 실제 이혼, 별거를 준비하는 어, 뭐 한인, 유학생, 이민자, 워홀, 시청자 모두가 실질적인 기본적인 어, 정보가 되셨으면 바라고요. 궁금한 점은 언제나 댓글로 또는 어, 어떤 어, 커뮤니케이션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채널을 열어놓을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